근육 할아버지가 손자를 보기 위해 학교에 갔다. 그때 한 여학생의 울음소리가 들렸다. 그 학생은 온몸에 우유가 뿌려져 있었고 다른 학생은 그 아이를 내려다보며 비웃듯 말했다.
야, 내가 너 키 크라고 도와주는 거니까 고맙다고 해야지.
그러자 옆에 있던 학생들이 웃기 시작했다.
미친 개웃겨, 히.
다른 아이들은 못 본 척했고 선생님마저 아무 일 없다는 듯 시선을 회피했다. 그때 근육 할아버지가 교실로 뛰쳐들어갔다.
선생님, 지금 이 학생 안 보이십니까? 선생님이면 조치를 취해야죠.
그러자 선생님은 할아버지를 붙잡고 교실 밖으로 데려가 말했다.
학부모님이신가요? 죄송합니다만 저 학생은 내신 1등급의 부모님도 이사회에 기부도 많이 하시는 분이라 저희도 어쩔 방도가 없습니다.
어쩔 방도가 없다고요. 그 방도 제가 만들어 드리죠.
할아버지는 이름을 듣고 바로 익숙한 번호로 전화를 돌렸다. 수화기 너머에서 언제나처럼 공손한 목소리가 들렸다.
아이고 대표님, 어쩐 일로 전화까지 다 하시고 무슨 일이실까요?
여기 학교 라는 학생 아십니까?
무슨 연유로 그러실까요?
서울에 있는 모든 대학, 아니 한국에 있는 모든 대학의 학교폭력 가해자라는 사실을 알리세요.
선생님은 난감해하는 표정이었지만 할아버지는 멈추지 않았다.
학교폭력 가해 전력이 있는 대한민국 모든 학생들은 반드시 대학 입학에 불이익이 생길 만한 법안 추진 알아보세요.
수화기 너머 목소리는 꼭 추진하겠다는 말과 함께 전화를 끊었다. 할아버지는 교실로 다시 들어가 그 학생을 노려보며 말했다.
인과응보, 그건 너희 같은 학생에게도 적용되는 말이다.
학생들의 비웃음을 뒤로하고 할아버지는 조용히 사라졌다. 하지만 뒤로 그 학생과 학교폭력 전력이 있는 친구들은 모두 입학 취소가 되었다고 한다.
잠깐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